저는 인테리어 소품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 중에 하나, 중세시대, 중세 느낌이 나는 그런 인테리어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중에 바로 숟가락. 오늘 보여드릴 아이템은 숟가락이죠. 자, 숟가락이 아니라 이제 수저와 포크 나이프 세트 이렇게 다시 수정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화려하죠. 아마 국내에서는 이런 것도 굉장히 보기가 좀 쉽지 않았을 거예요. 제가 숟가락 그리고 나이프, 포크 세트를 이제 구하려고 단순히 이거를 사용한다라기보다도 그냥 인테리어 소품으로서 이제 장식이라 해야 될까요? 그런 개념으로서 좀 찾아봤었어요. 그랬더니 정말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비슷한 것들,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이제 취향이라던가 성향이라던가 좀 있긴 한데, 저는 좀 중세시대 그런 문화나, 문화라기보다도 그때의 디자인이라던가 그때의 그런 향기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 이렇게 또 숟가락을 오늘 어떻게 좀 소개시켜 드리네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요것들 이 가격은 한 7만 원인가 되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아마 배송비 정도 포함해서 10만 원 정도 안 됐던 걸로 조금 이제 기억을 해요. 그런데 이제 이걸 아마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느냐? 네, 실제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게 제가 이 스틸에 대한 거, 또 재질에 대한 걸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무거워요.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요거는 제가 인테리어에 관련한 거 소개시켜 드린 거니까 조금 세부적인 디자인을 좀 보여드리려면은 이렇게 이제 디테일적이게 좀 세분화적이게 좀 되어 있죠. 앞뒤로 잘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요거 이 스푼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움푹 들어가 있죠. 근데 이제 여기 다른 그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요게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요게 여기 이제 양쪽으로 좀 두껍게 아주 무겁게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이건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른손 왼손 뭐 사용하는 그런 구별 없이 이게 좀 편안한 그립감을 위해서 좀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해요. 그리고 굉장히 무거워요. 이 전반적인 얘네들이 이 네 개가 하나의 세트인데 굉장히 이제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 네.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도 많이 좀 찾아봤어요. 많이 좀 찾아보았는데 이것만큼 화려하고 조금 퀄리티라고 해야 되나? 퀄리티가 괜찮은 것이 좀 많이 없더라고요. 예, 제가 이런 문양을 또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런 문양이 굉장히 멋지죠. 특별히 이게 무언가를 뭔가 이제 형상하거나 그런 것은 아닌데 이런 중세시대 때는 이런 꾸불꾸불한 거, 약간 곡선미가 조금 있던 그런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이게 이제 그렇다고 이제 명품이나 그런 것은 아닌데 정말로 이거를 사기까지 아주 수천 개의 포크와 나이프 세트를 좀 찾아봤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건 은색인데 당시에 기억하기로 요게 은색도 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까 말 방금 앞에 잘못한 것 같은데 제가 갖고 있는 건 금색이지만 은색도 있어요. 은색도 있고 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트로, 그리고 이제 간략한 여러분에게 상식, 이제 숟가락, 그러니까 fork and knife를 놓는 방법이 어떻게 냐면은 이 가운데 그릇이 들어가잖아요. 예, 가운데 그릇이 들어가고 이제 오른쪽에는, 가장 오른쪽에는 이제 그 그 뭐죠? 이거 습 떠먹는 거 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실 요거는 잘 안 쓰긴 하는데 보통 이 두 가지만 이제 쓰이죠. 그죠? knife는 오른손, 포크는 왼손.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다른 거는 이제 뭐 오른손 왼손 구별 없이 사용해도 괜찮은데 knife만큼은 꼭 오른손으로 좀 사용하시길 좀 바랄게요. 그냥 이제 그거는 이제 하나의 그냥 예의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라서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여기 아마 접시가 하나 더 들어가겠죠. 만약에 순서를 배치한다 그러면은 자, 이게 스푼이 제일 이게 그 처음에 돈가스 같은 거 먹을 때 그 소스가 아니라 그 스프 나오잖아요. 스프 같은 거 따먹을 때 얌얌얌얌 해주고 이제 이걸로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먹는 거다. 먹는 거다. 그리고 knife도 결 방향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knife 결에 그 방향이 있는 건 아니에요. 야, 포크 잡혀라. knife 그 방향에 결이 있는 건 아닌데 여기가 굉장히 그 뭐랄까 할까, 그 knife가 아니라 약간 일반 커터칼 있죠. 커터칼처럼 굉장히 날카로워요. 그래서 여기 이제 종이 살짝만 대어도 그냥 쓸려요. 이게 보면은 아무래도 이게 실사용보다는 약간 인테리어 목적으로 나온 게 아닐까, 조금 그렇게 이제 조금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하는 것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그 톱니바퀴 모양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쓸 때 이렇게 이쪽으로 살짝 하는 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 이제 그런 건 없고요. 대신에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날카롭다. 제가 봤을 땐 여기를 가공한 것 같아요. 가공. 굉장히 날카롭게 가공한 것 같고, 이거 제가 이제 지금은 보여드릴 수 없지만 이 종이 같은 걸 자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쓱 하고 베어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략하게 fork and knife 조금 인테리어 개념으로 좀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